요즘 간짜장이 논란이죠. 오늘 수도권에서 먹을 수 있는 부산식 간짜장을 소개할게요. 시흥 정왕역에 가면 다송원이라는 중국집이 있습니다. 카페 느낌의 깔끔한 곳인데 여기 중국집에서는 부산식 간짜장을 팔더라고요. 실내는 인테리어가 깔끔한 카페 느낌입니다. 메뉴들은 짜장, 짬뽕 등 중국집 메뉴들이고 저는 간짜장을 시켜봤습니다. 일단 간짜장은 계란 후라이가 있어야 됩니다. 면 위에 계란 후라이가 나오더라고요. 간짜장은 짜장면의 짜장 소스와 확실히 달라야 돼요. 요즘은 이런 중국집이 많이 없어서 논란이잖아요. 고기와 양파에 확실히 존재감을 가진 간짜장이더라고요. 먹는 동안 옛날 부산에서 먹던 그 짜장 느낌에 가까웠습니다. 짜장의 강한 맛을 계란 후라이가 부드럽게 해주면서 고기는 살짝 튀긴 느낌 있고 야채는 볶았지만 살아있는 그 맛이 확실히 부산식 간짜장입니다. 만약 간짜장과 짜장의 차이점을 아시고 싶은 분은 꼭 여기서 드셔보세요. 참 군만두는 서비스로 나옵니다.